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한 남자 토카남입니다. 와, 드디어 preorder한 제품이 오늘 도착을 했는데 택배 한번 뜯어볼까요? 네. 와, preorder한 제품 과연 어떤 제품이 들어가 있을까요? 핫휠 하면은 뭐 사골처럼 울궈먹는 시리즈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시리즈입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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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제품? 짠, 짠. 뭐 잘못 들어있고 막 배송 사고 난 거는 아니겠죠? 슉. 오, 뽁뽁이. 그 제품은 바로 짠. 와. 네, 화제의 제품이죠. 분노의 질주 10팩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걸 왜 제가 좀 기대했냐면은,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우려 먹기면은 제가 아마 좀 그렇게 기대하진 않았을 텐데, 뭐 다른 해외 유튜버들이 이미 뭐 받아본 거를 이제 접했을 때는 조금 신경을 썼구나라는 그런 부분들을 느낄 수 있어서, 호주에서는 이게 온라인으로 주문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이거 뭐 땅덩어리가 넓어서 <laughs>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정말 분노의 클릭질을 해가지고 하나를 겨우 득템을 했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0팩은 기존의 6팩이랑 요런 느낌으로 다 나왔고요. 요런 제품을 좀 이제 좀 좋아하는 이유가 뜯어보지 않고도 디스플레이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메리트가 정말 있어서 박스 자체도 만듦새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좀 좋아하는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이제 미쓰비시 이클립스가 이제 메인으로 딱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분노의 질주 이제 나오는 제품들 쫙, 네, 요거는 뒤에 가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은 이제 차가 10개 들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 그리고 이렇게 10팩이라고 돼 있고 다양한 언어로 되어 있고요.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면에는 이제 다른 multipack들과 똑같이 이렇게 제품이 돼 있는데 구성이 진짜 괜찮아요. 뭐 미쓰비시 이클립스 뭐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닛산 스카이라인 GTR 34, 그 다음에 포르쉐 911 GT3, 그리고 닛산 실비아 S15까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게 exclusive라고 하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나오는 거는 요 제품은 뭐 저걸로 안 뭐 저거 특주로 안 낸다는 말인지 <laughs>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R32 그리고 68 닷지 차저 요렇게 두 개가 exclusive로 들어가 있습니다. R32 같은 경우는 패스트 임포트에서 프리미엄 라인으로 나왔을 당시만 하더라도 이게 거의 뭐 병풍 수준의 그런 제품이었기 때문에 resell 시장에서 큰 인기는 초창기에는 얻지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그때 나왔을 때 가장 핫했던 제품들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닛산 스카이라인 GTR 34하고 그리고 닛산 실비아 S15 두 쟁쟁한 모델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R32는 빛을 못 보고 있다가 최근에 resell 시장을 한번 살펴보면은 R32에 대한 프리미엄이 예전보다 상당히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금형 자체도 워낙 뭐 또 훌륭한 부분도 있고, 닛산 스카이라인 GTR 전 시리즈 자체가 핫휠 수집씬에서는 정말 인기가 많은 모델이기 때문에 아마 그러한 모델의 인기가 서서히 올라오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디테일이 어떤지 진짜 궁금한데 한번 일단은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짠. 와, 예쁘다. 이거는 진짜 오픈 안 하고 진짜 수집할 만한 그런, 네, 가치를 가지는 것 같아요. 너무 패키지 구성도 진짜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분노의 질주, 그래픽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정말 잘 나온 것 같고, 아래쪽에 봐서 와, 이거는 오픈해서 만져도 좋고 오픈 안 해도 진짜, 예, 전 이 패키지가 너무 좋더라고요.
You gotta focus on yourself, on your faith, on your dreams, on your mind, on your health, yeah.
좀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하지만 한 가지 좀 진짜 큰 바람이 있다면은 아이디처럼 요게 자석으로 탁 이렇게 붙으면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Gotta work, never tell, keep your head down, find what you love and excel, yeah. Push and pull and repel any hate, go create what you want, feel compelled, yeah. And once you finally get a taste of the race, you'll never look back once you felt that.
한번 저는 뭐 보여드려야 되니까 여기 오픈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아, 실물 어떨까요?
And your worth, focus on yourself first.
아, 실물. 와, 진짜. 일단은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짠. 와, 예쁘다. 일단은 디테일이 진짜 좋아요. 이거 특주판 보시면은 특주판이랑 제가 비교는 할 수가 없는데 특주판보다 훨씬 디테일이 좋아요. 이게 왜 제가 좀 좋다고 생각을 했냐면은 디테일이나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그 위쪽 부분, 다이캐스트로 이루어진 부분은 거의 리얼 라이더급에 준하는 그런 디테일, 심지어 어떤 모델은 더 좋은 디테일을 뭐 이렇게 보여준다고도 하더라고요.
I think about others way before myself, yeah. I guess that's why I feel like I go through hell, damn. Wasting time on your dreams instead of mine, yeah. About to turn this franchise around on a dime, man.
그 뒤쪽에 보시면은 번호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정말 예쁘게 잘 표현이 돼 있어요.
It's all about finding your right state of mind. It's all about turning the worst into blind.
아, 앞부분 전조등 보이시나요?
It's all about time and the work and the climb from the thirst.
디테일이 clear로 한번 코팅이 한번 올라간 그런 느낌이라서 이 디테일이 진짜 좋습니다.
We will rise, I'm immersed in this life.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휠은 당연히 핫 베이스랑 이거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특주 모델하고 그대로 원카 재질이랑 이제 똑같이 사용은 됐지만 요런 디테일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돼요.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쉽게 말하면은 특주판하고 프리미엄 사이 버전의 그 한 중간쯤에 위치하는 포지션이라고 보면 되는데, 저는 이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베이스 가벼운 거는 좀 아쉽긴 하지만 휠도 그렇고, 하지만 요런 디테일이 훌륭하다면은 분노의 질주 또 수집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크게 마다할 이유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구성 자체도 너무 좋기 때문에 retail 가격이 국가마다 좀 다르긴 한데 얼추 한 5만원 정도의 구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아마 왔다 갔다 뭐 5만원에서 뭐 6만원 뭐 그렇게 왔다 갔다로 구성되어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따졌을 때는 일단 일본도 pre-order를 진행했는데 일본 pre-order 가격이 이제 5,500엔 정도 되니까 뭐 한화로 뭐 따지면은 5만에서 한 5만 5천원 사이 뭐 이 정도로 구성되는 걸 봤을 때는 아마 네, 그 정도에서 5만에서 6만원 사이에서 그 원가가 구성이 된다고 봤을 때 개당 가격 자체가 뭐 5,000원에서 6,000원 사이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그 정도의 값어치는 저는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분노의 질주 좋아하시는 분은 또 우려먹네 라고 하는 것보다는 디테일을 한번 보시고 또 판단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와, 장난 아닌데요 이거. 와, 스카이라인. 와, 뒤에 디테일이 너무 좋아요. 보이세요? 제가 이거는 지금 꺼내놨거든요. 자, 이게 지금 리얼 라이더, 그러니까 Fast Import에 나왔던 그 리얼 라이더인데 뒤쪽 보시겠어요? <laughs> 뒤쪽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프리미엄이고요. <laughs> 이게 지금 세트 일반 판이거든요. 특주판이라고 해야 되나? 디테일이 뭐가 좋으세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 디테일이 이게 훨씬 좋아요. 그쵸? 스카이라인이라는 일단 로고 자체가 여기도 있긴 한데 이제 보시면은 검정색으로 돼 있어서 잘 안 드러나요. 아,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GTR 이렇게 찍힌 부분도 이 부분이 훨씬 clear하고 훨씬 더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 옆면에 보시면은 여기도 위에 부분이 정확하게 잘 표현이 돼 있죠. 네, 앞부분은 여기가 조금 더 디테일이 좋긴 한데 거의 저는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리얼 라이더급에도 전혀 빠지지 않고 오히려 뒷부분의 디테일이 훨씬 더 저희가 봤을 때는 좋다고 느껴지는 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좀 괜찮은 것 같고, 이것도 exclusive라고 하는데 예쁘긴 예쁘다. 와, 색깔이 훨씬 괜찮은데? 자, 이것도 제가 리얼 라이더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게 리얼 라이더예요.
보시면은 요게 좀 둘 다 matte한 컬러인데요. 좀 무광 재질이거든 둘 다. 근데 이게 훨씬 더 리얼 라이더 버전이 훨씬 더 무광의 느낌이 강하고 요거는 약간 광택이 있는 무광 재질인데 색깔만 봤을 때는 저는 이번에 나온 컬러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 골드 컬러 부분도 이거는 진짜 리얼 라이더 제품보다 골드 컬러의 느낌이 훨씬 더 좋아요. 훨씬 고급스러워요. 휠만 진짜 바꾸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고 뒤쪽의 디테일도 보시면은 뭐 거의 뭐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 이번에 나온 제품이 훨씬 더 또렷하게 프린팅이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휠만 솔직히 떼고 보고 요 위에서만 비교를 한다면은 어떤 게 디테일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훨씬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디테일에서는 진짜 핫휠이 신경을 많이 썼다. 원래 디테일이 약하다고 좀 많이 까였잖아요. 그리고 <laughs> 약간 이런 거는 핫휠이기 때문에 막 넘어간다, 약간 뭐 핫휠이니까 넘어가자 이런 게 있는데 전혀 그런 것과는 어울리지 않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그 정도로 너무 잘 나왔고 이건 아이스차죠.
I don't hear shit that I think is amazing.
와, 디테일
Waiting for my day when I'm playing sold out shows for 1,000 faces.
괜찮은데요 진짜.
Hey, give me that crown, get in my way and to be put down.
앞부분도
It ain't your place, all this my town. If I want that shit, then I'll get it right now.
아 정말 멋있다. 그리고 이클립스,
I'm losing it, the noose it fits, some losing shit, a stupid myth. You choose to live or choose to dip, you choose to fight or lose your grip and lose your gift.
와 이런 거 디테일.
Oh.
이클립스 워낙 지금 우려먹기가 많이 돼 있어서 큰 감흥은 없어요 지금. 이 느낌은 사실은 리얼 라이더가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프린팅에 좀 한계가 좀 있기 때문에 하지만 디테일이 상당히 괜찮다. 그리고 이런 약간 카본 느낌의 이런 거를 지금 다 프린팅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런 게 에러가 한번 핫휠이라면 에러가 한번 나봄직도 한데, 예, 잘 붙어 있어요. 프린팅이 잘 돼 있다는 거.
There's no mercy in this world, just hunger thirsty persons in different versions, each new update that shit worsens.
그리고 R34 디테일 진짜 괜찮아요.
Why?
뒤쪽 보이세요?
Pull back the curtain and you'll see the different vermin.
와, 거의 리얼 라이더급으로 지금 디테일이 진짜 괜찮습니다.
We all have different burdens that all seem to cause disturbance.
이거 특주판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주판은 뒤쪽하고 이 부분이 다르거든요.
So do me a favor, don't treat me like a neighbor. Don't need the different flavors of your problems just to savor.
제가 지금 특주판 한번 가져올게요.
I've got my own issues, I need a comb to get through. Don't need to groan with you, just go get your own tissue.
자, 이게 왼쪽 게 지금 특주판이거든요. 특주판이고 이게 지금 이번에 나온 건데 디테일이 이번에 나온 게 훨씬 좋습니다. 번호판 같은 것도 리얼 라이더처럼 다 표현이 돼 있고 뒤쪽에 닛산 로고 같은 경우도 조금 과하긴 하지만 clear하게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GTR 로고도 정말 clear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전조등이나 이런 것도 요거는 그냥 특주판 가면 띡 그냥 <laughs> 띡 찍었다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laughs> 그런 건데 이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명확하게 그라데이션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 표현을 해줬어요. 옆면의 디테일도 훨씬 더 좀 정리된 느낌이 전 들어요. 컬러는 사실 요 밑에 게 조금 진해서 좀 괜찮다 생각은 할 수 있는데 요런 printing 마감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런 뭐 엠블럼 같은 경우도 훨씬 더 clear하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앞면 디테일 보십시오. 앞면 디테일은 이거는 거의 특주판 버렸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리얼 라이더급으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요런 것도. 그래서 훨씬 이게 디테일이 좋다고 생각해요. 특주판 있다고 아 이거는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거 진짜 추천드리고, 그리고 리얼 라이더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Fast Import 이 가격만 해도 지금 미국 이베이에서 실거래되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이거 하나만 한 4만원에서 5만원, 5만원 정도 around. 그래서 뭐 배송비하고 뭐하고 하면은 거의 6만원, 5만원에서 6만원 사이에 구할 수 있는 제품인데 디테일 정말 훌륭하고, 만약에 여건이 되신다면 wheel swap만 하면은 정말 예쁜 R34를 가지게 될 것 같아요. 네. GT3 짠. 요것도 디테일 괜찮은데 이게 원래 이랬나? 오, 앞에 전조등 요런 clear parts 괜찮고 포르쉐 로고 딱 예쁘게 잡혀있고, 일단 printing하고 요런 painting 마감이요, 일반 특주판보다는 훨씬 더 매끈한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약간 불량 그런 느낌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그런 quality control이 굉장히 잘 돼 있는 10팩이라고 생각을 해요. 괜히 이거 우려먹기 하면서 뭔가 뭐 또 재탕을 해서 돈 벌려고 한 그런 뭐 생각을 가질 수 있잖아요. 저 역시도 그렇게 했는데 이런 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정말 괜찮기 때문에 이전에 나왔던 그런 제품들하고는 확연히 다른 느낌이에요. 진짜 보시면은 제가 어떤 말 하는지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실비아도 printing이 정말 clear하게 딱 예쁘게 돼 있고요. 앞부분에 요런 와 전조등하고 요런 심볼 같은 게 정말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옆부분도 그렇고 뒤에도 다 확실하게 다 표현이 돼 있죠. 그래서 뭐 실비아 S15 같은 경우는 이게 워낙 뭐 예쁜 금형이고, 이것도 Fast Import 시리즈에 나왔었는데 R34와 동일하게 거의 뭐 resell 시장에서 핫한 제품이고, 이거를 리얼 라이더로 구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R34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금액을 지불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세트 하나로 이런 분노의 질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들을 정말 고quality의 제품으로 만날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wheel swap만 하시면은 정말 훌륭한 제품의 실비아를 소장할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아, 이게 뷰익 리갈 GNX. 와, 이것도 휠도 그렇고 일단은 그냥 위로 이렇게 봤을 때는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그냥 리얼 라이더예요. 이거는 뭐 one car line이라고 하기가 정말 힘들 정도로 도색이 전부 다 매끈하게 잘 이루어져 있고요. 아, 너 제가 좀 흥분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이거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뭐 워낙 분노의 질주 핫휠 분노의 질주 시리즈의 정말 big fan이기 때문에 팬으로서 좀 깔 거는 까고 빨 거는 빨고 하는데, 와, 이거는 뭐 깔 수가 없을 정도로 디테일이 정말 훌륭하게 잘 났습니다. 마지막 짠, 짠. 와, 이거 닷지 차저 헬캣. 와, 요거 디테일도 이거 표현을 해줬어요. 나름 프린팅으로. <laughs> 뭐 디테일 표현을 해서 조금 요거는 좀 허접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안 해준 것보다는 뭐 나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laughs> 조금 허접해요. 허접한데 앞부분에 와, 이 금형도 그렇고 정말 예쁘게 잘 표현이 돼 있고 요런 부분까지 다 표현이 돼 있어요. 뒤쪽도 그렇고. 와, 진짜 예쁜, 네, 정말 예쁜 10팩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분노의 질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수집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전에 나왔던 좋은 그런 모델들 있잖아요. 그리고 분노의 질주 시리즈에서 정말 인기 있던 그런 차들, 그런 모델들을 지금 이제 수집 시작하시면서 구하기가 상당히 힘드실 거예요, 아마. 워낙 이제 이미 프리미엄이 뭐 산으로 올라가고 분노의 질주 패스트 임포트나 오리지널 패스트 같은 그 시리즈들 있잖아요. 그거 같은 경우는 지금 박스셋 기준으로 리얼 라이더는 거의 뭐 미국에서는 거의 한 20만 원 선까지도 실거래가가 찍혔어요. 앞으로는 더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분노의 질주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핫휠에 대한 매력을 한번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10팩 세트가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우려먹기 수준에 대한 그 논쟁을 와, 저는 이건 확실히 벗어날 수 있을 정도로 퀄리티 컨트롤이 잘 돼서 나왔다는 거에 저는 박수를 한번 쳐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이카를 리뷰한 남자 토카남이었습니다. 안녕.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